하나님, 감사합니다. 세계 기독교 교육 신문 방송 선교회가 오늘 9주년을 맞이해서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2부 순서로 여러분들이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께서 우리 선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2부 순서를 운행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오늘 이 순서에 나와서 수고하는 분들이나 오늘 같이 예배 드리는 분들의 모든 필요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 큰 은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이 나라가 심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통해서 세계 선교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실 줄을 믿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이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